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박초롱입니다. 피부 나이를 낮추고 건강한 피부에 중요한 것은 단순한 관리가 아닌 내 속의 건강 이너뷰티인데요. 아로마와 함께 하루 종일 지친 근육을 풀어주고 내 속의 아름다움을 가꿔주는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굳어져 있는 가슴 근육과 등 근육을 시원하게 이완시켜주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양손은 몸통과 나란하게 좌우로 벌려줍니다. 그 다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몸 뒤 사선 방향으로 쭉 당겨주면서 동시에 흉골을 반대 사선 앞쪽으로 밀어줄 거예요. 가슴 근육을 이완했으면 이번에는 등 근육을 이완시켜 줄 건데요. 양손 깍지 낀 다음 흉골 앞에서 그대로 바닥과 평행하게 앞쪽으로 최대한 밀어줄 거예요. 동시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마치 명치가 척추 뒤쪽으로 밀린다는 느낌으로 등과 손바닥이 최대한 멀어질 수 있도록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제자리. 이렇게 진정한 아름다움을 위한 스트레칭과 힐링도 함께 해주세요.